관세음보살 보라수진언입니다. 제 27번인데요. 42수진언 중에서 27번입니다. 야기 호소 일체제 천선신, 천선신, 하늘의 선한 신 자를 호소 부르고자 하거든 이 신을 내라. 이게 천선신, 천선신이 뭐냐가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천선신, 천은 진리라 그랬죠. 천, 이거는 진리고요. 이건 잘 따른다 하는 순이라는 뜻이고요. 이거는 정신입니다. 정신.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진리. 그러니까 진리를 잘 따르는 정신, 마음이겠죠. 이건 심이죠. 그러니까 호소는 부르다. 부를 호자에 부를 소자, 호소, 부르고. 불러서 일체 모든 천신, 즉 말하면 진리를 따르는 정신, 모든 진리를 따르는 정신이 내한테 나온다. 이 감시 부르, 이 부르다 하는 건 여기에다가 소라라자를 썼습니다. 곤충충에다가요, 싸울 루자를 내렸어요. 밑에는요, 이건 소라라입니다. 이걸 또 그러니까 나팔이라고도 해요. 라, 이걸 갖다가 혹은 라, 팔, 라. 한데, 실이잖아요. 실처럼 막 실로 갖고 마음밭을 묶은 거예요. 그냥 묶을 루자. 묶을 루. 혹은 여러 루, 묶었으니까 여럿이 되겠죠. 여러 루. 혹은 발가벗을 라자 됩니다. 그러니까 누란 지위, 그죠? 계란을 누, 계란 난자입니다. 알란이에요. 이거는 지, 계란을 쌓아놓은 그런 위태로운 이런 뜻이죠. 지위. 그 계란을 쌓아놓은 그 위태로운, 조금만 흔들리면 무너져가 깨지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했는데 이 벌레 같단 말입니다. 그래서 소라라잖아요. 곤충충이잖아요. 그런데 벌레를 쌓은 듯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coughs> 소라 <coughs> 이래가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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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얽히잖아요. 그림처럼 이래 얽히가 이래 있는 게 또 벌레 뱀을 이래 싼 것처럼 이래 이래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소라라다. 근데 얘는 보라잖아요. 난을 갖다 나팔이라고 합니다. 보배스럽게 소리 지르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소라를 갖고 뭐하고 전시에 공격하라든지 후퇴하라든지 이렇게 부르는 나팔이단 말입니다. 그 신호기로 썼거든요. 그러면 이 신호를 듣고 뭡니까? 뭐가 와야 돼요? 모든 하늘의 선신이 오라고 신호를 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늘의 선신이 온다 이 말은 딴 말 아니고 내 마음에 하늘에 소리, 하늘의 소리는 어떻게 들어야 돼요? 하늘의 소리는, 진리의 소리는 불보살님을 통해서 들어야 돼요. 불보살님의 소리는 어떻게 들어야 되느냐? 경전 속에서 들어야 되는 거예요. 경전 속에 걸 들어야 되는데 경전 속을 읽고만 보니까 잘 안 들려요. 그러려고 하면 내가 뭡니까? 정해져야 되고 집중해서 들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하는 게 사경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 보라수지는 야기호소 일체지혜 천선 신자 당하차서 옴 상아레마 삼마염사바, 옴 상아레마 삼마염사바, 옴 상아레마 삼마염사바. 네.